안녕하십니까, 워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<clears throat> 네. <laughs> 오늘은 3D 운전교실 네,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제가 이때까지 차 중에서 한 번도 타지 못한 차가 있었습니다. 네, 바로 이 차인데요. 색깔. 제가 유튜브를 이거 제목을 네, 3D 운전교실, 네, 유튜버였더라고요. 네. 뭐, 예. 뭐 저번에 알았지만 많은 시청 바랍니다가 아니라 잠깐만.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 이 문도 열리고 막 밟을 때 이게 부스터가 <laughs> 자동으로 날아가는데, 자동으로 간다고 하는데, 네. 이게 얼마나, 네, 뭐 얼마나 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다른 거 좀 하려고요. 잠깐만, 뭐야? 뭐야, 그냥 밟았을 뿐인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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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속도가 왜 이래? 오, 그래도 멋있긴 한데 속도가 엄청 빨라! 뭐야! 박았어. 엄청 빨라. 오, 진짜 박았네. <laughs> 속도가 짱 빠르네. 유턴할 데가 있나? 나 하늘 놀이터 갔어. 아, 자동차 놀이터 가서 좀 놀아야지. 유턴할 게 뭐 있어? 뭐 그냥 가면 되지. 비켜. 확 밀어볼까 그냥. 나한테 좋은 생각 있다. 진짜. 유턴이 무슨 소용이 있어? 그냥 가면 되지! 아. <clears throat> 너무 빨라서도 탈이 나니까. 너무 빨라도 탈이 나.
지나쳤어, 지나쳤어. 아! 제작자님, 이거 좀 고쳐봐요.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. 여기에 터보를 더 안 타면 100은 기본으로 간단 말이야. 좀 고쳐봐. 붙었네. 에? 바사, 아, 오, 오, 이거 부서지네. 뭐 알고 있었지만. 놀아야지. 하늘길은 안 갈 거예요. 오! 100은 진짜 가뿌링하네. 잠깐만, 5초만 한번 누르고 있어야겠다. 1, 2, 3, 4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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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4초만 눌러도 100이 넘어! <laughs> 여기서 주행 연습이나 좀 할까? 오, 오. 아, 아차, 아차, 허이. 어, 쉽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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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이것도 이렇게 하고, 오! 넘어가면 안 돼. 오.
아, 탈주! 오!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100을 넘어보자. 가뿐히 넘겠다, 이거. 100을 일단 넘고. 드리프트! 는 실패. 와, 이거 진짜 빨라! 헐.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와! 짝짝짝짝짝. 와! 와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지하라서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지하라서 못 가네. 잠시만. 잠깐만, 속도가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, 이거? 저 지금 안 밟고 있거든요? 지금 이거 지금 안 밟고 있어요. 이거 지금 안 밟고 있어요. 근데 이 지하라도 하네, 이거? 그냥 밟아야겠다. 야, 밟아야 30은 100은 기본이다. 슥. 이게 라이더 최고, 이게 라이더 기록이었으면. 이렇게 쫙 빨리. 슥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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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길은 너무 무리야, 이거. 너무 빨라서 탈이야. 가루가 묻어있네, 내 손에. 아. 와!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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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점프도 한번 해볼까? 오. 어. 오케이, 오케이. 빨랐다, 빨랐다.
시끄러우신 분들은 소리를 낮춰주시겠습니까? 네, 낮춰주세요. 시끄럽습니다. 저도 시끄러워요. 간다! 야! 점프대! 실패! 오, 성공? 이렇게 짧았나? 와! 오. 와. <clears throat> 로켓 점프대도 성공. 아! 와! 브레이크가 이거구나. <laughs> 그치. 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다 비켜. 잠깐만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어디에 뭐가 있을지 않을까? 제작자가 200원 100원 갚으란데 200까지는 뭐 쉽겠나? 쉽네. 잠깐만, 잠깐만. 봐. 오! 역시 하늘이 있었어! 200, 200, 200, 200, 300 하나요? 혼자서 간대? 야! 시동 끄기. 헐, 헐, 헐. 이 차를 무시하면 안 돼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